안녕하세요. 오늘은 당리에 지금 13년 만에 처음 신축 아파트가 들어왔다고 해서 한번 나와봤는데요. 지하 4층부터 29개 층까지 총 8동 보실게요. 여기 59타입 25평인데요. 보시면 여기는 타워형 구조예요. 타워형 구조 3bay 이렇게 하나, 둘, 셋, 여기 3bay고요. 한 동 빼고는 모든 동이 남향을 배치로 두고 있고요. 제가 봤을 때 좀 구조가 좀 특이하더라고요. 거실 안에 또 방이 하나 낀 거가 좀 특이하고 여기 다용도실이 또 중간에 끼어 있는 것도 좀 특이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같이 보실게요. 신발장은 들어오자마자 여기 오른쪽에 4칸짜리 신발장이 있고 아래는 이렇게 띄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오른쪽에는 전신 거울이 이렇게 부착이 되어 있어요. 쭉 들어오시면 요 3연동 중문은 유상 옵션으로 이제 선택 가능하시고요. 자, 들어오셨으면 바로 보이는 쪽이 다용도실이에요. 약간 이렇게 돌아오시면 다용도실인데 다용도실이 꼭 방 하나 사이즈 정도 되게 굉장히 이제 큰 사이즈로 지금 다용도실이 되어 있어요. 여기 또 창문도 되어 있고 보시면 여기 세탁기 위로 올리실 수 있고요. 여기 보일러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 이쪽은 이제 재활용이나 이걸 할 수 있는 공간이 또 이렇게 짜투리 공간이 있어서 실용적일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다용도실이 중간에 있는 게 좀 특이하고요. 들어오시면 자, 여기는 좀 곳곳에 복도가 있어요. 곳곳에 보이시면 여기는 아트 월은 아닌데 아트 월 같은 느낌의 지금 옵션을 요거는 선택하셨어요. 요거는 안 하시면은 그냥 벽지로 시공되는 부분이고요. 여기는 지금 약간 두꺼운 페인트 느낌, 시트지라고 해야 되나요? 여기 MDF에 이렇게 판넬이 붙은 것 같은 느낌? 예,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먼저 화장실 먼저 가볼게요. 여기는 공용 화장실이에요. 공용 화장실에 들어오시면 약간 화이트한 느낌의 약간 그레이 느낌인데요. 보시면 여기 수납이 굉장히 또 욕실 수납이 굉장히 또 잘 되네요. 다른 데에서 보기 요런 거 거울도 이렇게 나눠져 있고 수납이 꽤 잘 되어 있고요. 여기 세면대, 그리고 욕조 있고 요건 지금 옵션들이 다 이제 고급 사양으로 선택을 하신 거예요. 선택을 하신 거고, 예, 여기 비데 일체형 이렇게 비데 일체형 변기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쪽 복도, 예, 여기 앞으로 보시면 화장실 바로 옆에 여기 작은 방 첫 번째 방인데요. 들어오시면 여기 이거는 기본 옵션으로 붙박이장이 3칸짜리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여기 한 칸은 옆에 책을 수납할 수 있고 옆에 이렇게 열어서 수납할 수 있는 공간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굉장히 조금 넓은 느낌? 넓은 느낌의 여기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작은 방이고 여기 보시면은 창문이 LG 하우시스 샤시예요. 그리고 반창으로 들어가 있어서 안에 구조 변경도 좋고 이게 단열에도 좋고, 예, 좋다고 하네요. 그래서 요즘 좀 많이 유행인 것 같고요. 여기 보시면 여기는 지금 환기 시스템이 옵션으로 설치가 된 거예요. 보통은 기본 환기 시스템이 이제 설치가 됐냐 안 됐냐인데 여기는 기본 환기 시스템 설치가 되어 있고 이거는 추가로 이제 옵션 선택하셔서 공기청정 기능이 들어간 좀 똑똑한 환기 시스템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이걸로 이제 조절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은 거실이랑 주방인데 25평인데 일단 디귿자 싱크대가 설치가 되어 있고, 일단 주방부터 볼게요. 주방 보시면 여기 냉장고 자리가 설치가 되어 있고 디귿자이고 요런 지금 후드가 이건 유상 옵션을 선택하신 거고, 인덕션은 기본이고 오븐은 유상 옵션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기본으로 이런 벽면이 타일로 들어가요. 여기는 기본은. 근데 옵션 선택하시면 여기 일체형으로 또 엔지니어 스톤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보시면 또 이런 와이드한 이제 주방 창이 들어가 있어서 환기에 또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 유행하는 사각 싱크볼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 지금 보시면 위에 상판이 보시면 요 상단이 플랫장이에요. 요건 유상 옵션 선택하셨는데 이제 기본으로 선택하시면 요 아래 색깔이랑 똑같이 천정 끝까지 올라가는 그런 이제 싱크대가 되고 있고요. 여기 식기세척기 자리 요거 옵션이고요. 디귿자 해서 주방은 조금 넓은 편이고 옆에 여기가 식탁 자리고 바닥은 요건 강마루 이렇게 요건 기본 설치가 되어 있어요. 또 이리 오시면 또 특이한 게 천장 높이는 2m 30이고 우물천장 안에는 2m 40이고요. 요 안에 보시면 저기 간접 조명이랑 라인 조명 요거는 추가로 선택하신 거고 이제 기본은 이제 두 개가 부착이 되고요. 또 지금 옵션으로 또 하셨고요. 보시면 여기 아트 월 같은 경우도 지금 큰 타일로 유상 옵션을 선택하셨는데 유상 옵션이 아닌 기본 타일은 이렇게 작은 톤은 같지만 이렇게 작은 타일이 여러 개가 이제 부착이 되고 있고요. 보시면은 여기 LG 샤시의 거실에 여기는 이제 유리 난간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보시면 일단 25평이라 밝은 느낌이라 톤이 일단 밝은 느낌이에요. 그리고 이제 조명을 중간중간 써가지고 좀 따뜻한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이쪽 오시면 특이하게 3베이예요. 3베이인데 작은 방 하나가 이제 거실 옆에 이렇게 있어요. 들어오시면 작은 방에 여기도 반창이고 에어컨 옵션 선택 가능하시고요. 이렇게 작은 방 이렇게 사이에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오시면 여기 또 작은 방 사이에 여기 약간의 복도가 또 이렇게 있어요. 약간의 복도가 이렇게 있고 들어오시면 여기 안방인데요. 안방은 지금 조도 색감이 조금 약간 노란빛이 나는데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스마트한 스위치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요건 LCD 여기 창에서 이렇게 돌려가지고 조절을 할 수 있고 이렇게 눌러가지고 뭐 온도도 체크하고 여기 한다고 하네요. 요런 거, 요거는 유상 옵션이고요. 여기 앞에 베란다가 좀 넓어요. 다른 구조보다 좀 넓은 편이고 여기 위에는 이런 빨래 건조대가 설치가 되어 있고 이쪽 앞에는 실외기 설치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요 위에 보시면 이거는 옵션으로 아까 환기, 공기청정 기능이 있는 환기 시스템이 여기 업그레이드 돼서 여기 들어간 옵션 선택을 하셨어요. 자, 이렇게 안방 25평 무난하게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보시면은 여기 화장대, 세 칸짜리 여기 화장대가 설치가 되어 있고 이런 조명이 들어간 이렇게 거울이 있고요. 보시면은 요 뒤에 또 25평에 드레스룸 찾기 힘든데 지금 드레스룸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작은 편이지만 그래도 깨알같이 여기 두 칸짜리, 여기 두 칸짜리 이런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예, 앞에 있는 안방 화장실 같은 경우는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어요. 약간 베이지 톤이고요. 여기 역시나 여기 거울장이 굉장히 길게 짜여 있고 여기는 일체형 변기, 세면기, 그리고 샤워 수전인데 요거는 업그레이드를 하셔가지고 약간 구릿빛, 무광 구릿빛 나는 수전으로 업그레이드를 이렇게 하셨어요. 아, 네. 당리 더샵 센트리체 59타입 보셨는데요. 이 59타입은 분양가가 4억대예요. 분양가 4억대고 평형이 또 좀 특이한 이런 구조가 또 있더라고요. 한번 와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3년 만에 여기 당리 신축 아파트라 또 인기가 또 좀 있는 것 같고 해서 여기 실거주 하시는 분들 또 이쪽에 와가지고 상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